안녕하세요, 재논입니다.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저번에 제가 메가레쿠자 리뷰한 적이 있잖아요. 메가레쿠자 생김새가 이렇게 생긴 친구를 제가 리뷰를 했었어요. 네, 정말 지금 다시 봐도 멋지죠. 근데 이 친구가 진화하기 전 버전이 있었으니 그게 바로 일반 레쿠자죠. 네, 오늘은 일반 레쿠자를 이렇게 준비해 봤어요. 자, 차이점을 보시면은 이렇게 보시면은 메가레쿠자 같은 경우에는 수염 같은 게 이렇게 여러 가지로 나 있고 이렇게 더듬이 같은 게 나 있는 형식의 귀여운 드래곤 타입의 멋진 포켓몬이죠. 네, 근데 이 친구와 이 친구의 차이점이 있다면은 여기에 있는 이 불꽃같이 생긴 이 꼬리가 이 친구한테는 없고 이렇게 평평하게 되어 있거든요. 자, 보시면은 차이점이 있죠. 자, 지금 보시고 있는 이 포켓몬이 메가 레쿠자고요. 이 친구가 그 전 모델인 일반 레쿠자예요. 일반 레쿠자도 나름 멋있어요. 자, 차이점이 정말 드러나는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. 이 친구는 메가진화 한 거고 이 친구는 메가진화를 안 한 건데 보시면은 드래곤의 윤곽이 도드라지게 보이는 캐릭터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. 자, 이 친구는 메가스톤으로 진화를 하는데 이 친구를 진화하기 위해서는 조건이 있어야 된다고 합니다. 하늘의 탑인가? 하늘에 거기로 가가지고 메가스톤을 사용해서 메가진화를 시킬 수 있는 패턴으로 된다고 하는 것 같던데 정말 조건이 까다롭다고 할 수 있는 포켓몬이 이 포켓몬이 아닌가 생각을 해요. 이 친구랑 테오키스랑도 대등하게 싸웠던 적이 있고 그때 메가진화 버전을 보여줬고 그때가 아마 블랙 메가진화 레쿠자 이로치 버전이었을 거예요. 아마 검은색 레쿠자가 있었거든요. 그 검은색 레쿠자도 똑같이 레쿠자니까 이렇게 보시면 <laughs> 이해하기가 쉬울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네, 차이점이 도드라지게 보이는 메가진화 패턴이라 할 수 있겠고요.
메가진화 전 모습도 멋있긴 한데 후 모습이 더 멋있어요. 어떻게 된 게. 전 모습과 후 모습을 비교했을 때 메가진화 후가 더 멋있다고 느껴지고요. 전도 나름 퀄리티는 괜찮아요. 네, 같은 제조업체에서 만들었다 보니까 비슷한 퀄리티를 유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네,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드래곤 타입 포켓몬이다 보니까 정말 드래곤의 모습을 고스란히 보여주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. 자, 보시면은 약간 이무기 비슷하기도 하네요. 네, 약간 이무기 비슷하죠. 팔 있고 이렇게 되어 있는 걸로 봐서는 약간 이무기 같기도 한 느낌도 나네요. 근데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오존층에 사는 포켓몬이죠. <clears throat> 레쿠쟈는 오존층에 사는 포켓몬이라서 저희 눈으로 <laughs> 보긴 힘들 것 같은 전설의 포켓몬이네요. 전설의 포켓몬 중에서 첫 메가진화를 한 레쿠쟈의 모습입니다. 네, 어떻게 오존층에 살 수 있는지 모르겠는데 정말 신기하네요. 신기방기한 느낌의 포켓몬이라 할 수 있겠네요. 정말 메가진화 조건도 까다로운데 오존층에 사는 포켓몬이라서 구경하기도 약간 힘든 포켓몬이 이 포켓몬이 아닌가 싶습니다. 네, 이렇게 두 개를 놓고 봐도 두 개가 다 멋있는데 이 친구가 약간 도드라지게 보이는 점이 약간 더 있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오늘은 이렇게 메가 레쿠쟈와 일반 레쿠쟈를 한번 비교하면서 한번 퀄리티를 봤는데 어떠셨나요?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. 제노는 다음에 더 재미난 영상과 재미난 주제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 빰.